중국식 가지덮밥을 한번 해볼게요. 산지 며칠 됐더니 이렇게 씨가 까뭇까뭇해졌네요. 너무 얇지 않게 가지를 도톰하게 썰어주세요. 소금을 살살 뿌려서 얘를 절여요. 이렇게 절여서 쓰면 가지가 쫀득쫀득해져요. 제 물기를 꼭 짜줍니다. 식용유를 두르고요. 식용유를 좀 넉넉하게 두를게요. 요리 볶으면 고추 향이 올라와요. 이렇게 불향이 나게 새콤한 맛이 나고 감칠맛이 납니다. 간이요, 두반장하고 굴소스가 들어가서 간이 짭조름해요. 넣어서 깻잎을 넣어요. 농도는 봐가면서 마무리로 참기름 밥 위에 얹어서 비벼 드시면 돼요. 어떠세요? 안녕하세요. 살림하는 숙향입니다. 오늘은 제가요, 가지를 가지고 나왔어요. 제 영상에 보면 가지밥이 있는데 어제 가지덮밥으로 중국식 가지덮밥을 한번 해볼게요. 재료로는요, 예, 밥이 있어야 되고요. 간장하고 후추하고 굴소스하고 두반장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맛술하고 이게 건고추거든요. 건고추가 없으면 이제 청양고추 매콤하게 넣으셔도 되고, 산초가 쓰셨는데 산초나 산초가 없어서 저는 이거 향을 위해서 들깻잎을 좀 쓸게요. 그 다음 마늘하고 양파 좀 하고, 가지예요. 가지도 이렇게 해서 사용해요. 먼저 가지를 썰어 주겠습니다. 가지를 위에다가 얹어놓고 밥을 하면요, 가지가 푹 물러가지고 사실은 식감이 별로 안 좋아요. 그렇게 하면 이제 밥 전체에 가지와 고기 맛이 들어서 그거 맛있지만, 그것도 맛있지만 요거는 이제 가지 덮밥으로 해서 위에다 얹어 먹는 거라서 가지를 이렇게 좀, 가지가 이제 <laughs> 요 가지가요, 산지 며칠 됐더니 이렇게 씨가 까뭇까뭇해졌네요. 금방 사면 이제 속이 파란한데 너무 얇지 않게 썰어주세요. 너무 얇지 않게 이렇게 해서 이걸 절여 주겠습니다. 가지가 크죠? 요즘은 가지가 사계절 나와요. 전에는 가지가 이제 여름 반찬으로 생각했는데 요즘 가지가 하우스 재배하니까 사계절 나오더라고요. 가지를 도톰하게 썰어주세요.
이렇게 썰어놓은 것을 소금에 절여주겠습니다. 소금을 살살 뿌려서 얘를 절여요. 그냥 쓰면 얘가 푹 물러져요. 근데 이렇게 절여서 쓰면 가지가 쫀득쫀득해져요. 양파를 제가 이렇게 썰었어요. 녹음이 안 됐는데 양파도 이렇게 개조각에 썰었습니다. 건고추 씨를 빼서 고추를 이렇게 썰어주세요. 요 건고추도 먹을 거라서 이렇게 썰어놨습니다. 파 조금 썰어 놓을게요. 이거는 위에 고명을 얹을 거거든요. 고명을 얹을 거라서 살짝 쓸게요. 가지가 절여져서 가지의 물기를 꼭 짜줍니다. 이게 사가지고 바로 했으면 색깔이 포리하고 이쁜데 가지를 사가지고 제가 바빠서 못했더니 색깔이 이렇게 씨 색깔이 진해진 거예요. 씨만 살짝 까만 거라서 말하자면 연그러졌다고 해야 되죠. 따놨는데 연그러진 거죠. 모르는 부분 이게 상한 줄 알고 막 버리시는데 상한 거 아니에요. 요거는 이렇게 하면 간도 되고요. 이게 쫄깃쫄깃한 맛이 납니다. 식용유를 두르고요. 식용유를 좀 넉넉하게 두를게요. 넉넉하게 두르고 고추기름을 내는 거예요. 불이 좀 달았습니다. 고추를 넣어서 요리 볶으면 고추 향이 올라와요. 고추 향이 올라오는데 요때 또 마늘을 넣어주세요. 마늘 넣어주시고 양파 있죠. 그래서 양파하고 고추하고 마늘에 이 향을, 요 향이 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고기를 볶을 거예요. 이렇게 좀 올라왔을 때 이 고기를 볶아주세요. 간장 2개를 넣어줍니다. 자, 굴소스 넣을 때 불향이 나게 이렇게 긁어주세요. 이렇게 불향이 나게. 간장을 제가 반 숟가락만 쓸게요. 요 두반장이 매콤 새콤 이거든요. 매콤하고 새콤하고 그래요. 좀 더 새콤한 맛을 원한다 그러면 여기다 케첩을 하나 정도 넣어주세요. 그러면 여기에 더 새콤한 맛이 나고 감칠맛이 납니다. 간이요, 두반장하고 굴소스가 들어가서 간이 짭조름해요. 여기다가 이제 맛술 있죠. 맛술 이렇게 한 숟가락 정도 넣어서 같이도 볶아주세요. 그래야지 여기 있는 잡내들이 싹 잡아가죠. 고기가 다 익었으면 돼요. 그러면 가지를 넣고 마지막으로 가지를 넣고 볶아줍니다. 자, 여기서는 이제 가지를 볶았기 때문에 물이 안 나와요. 그죠? 그래서 여기다 물을 조금 넣어서 살랑하게 해주세요. 그래야지 밥에 넣어놓고 비벼 먹을 수 있으니까. 한 숟가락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자, 물을 넣어주시고 볶아주세요. 얘가 너무 물기가 없다. 그러면 물을 좀 넣어주시고, 근데 얘가 너무 훌륭하다 그러면 전분으로 이 농도를 맞춰주세요. 저 같은 경우는 물이 없어가지고 도리어 물을 넣어야 되네요. 볶는데 완전 중국집 같아요. 중국집 이렇게 식당에 들어가면 난 냄새 있죠? 그 냄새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볶아줍니다. 여기 좀 볶아졌다 싶으면 그때 이렇게 산초유나 아니면 산초나, 저는 산초가 없어서 들깨를 넣는다고 들깨잎을 넣어요. 자, 여기 마지막에 이렇게 하시고, 자, 이렇게 물기가 있잖아요. 있지만 여기에요, 좀 윤기가 나게 하기 위해서 전분물 있죠. 전분물을 좀 타서 살짝 뿌리는데 한꺼번에 너무 많이 넣지 말고 농도는 봐가면서 넣어주세요. 아마 한 숟가락이면 충분할 것 같은데 저는 농도를 볼게요. 이렇게 하면 농도가 됐습니다. 꽤 향도 좋고요. 자, 다 됐어요. 마무리로 참기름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러면 다 됐어요. 자, 마무리 참기름을 넣고 이렇게 한번 둘러주세요. 그러면 됐어요. 이제 불 끄세요. 너무 오래 끓이면 얘가 막 이제 전분이요, 이 농도 너무 짙어져요. 넣자마자 전분이 살짝 익을 정도만 해서 농도를 맞춰주세요. 제가 밥을 한 그릇 퍼왔어요. 햇반도 괜찮아요. 자, 여기다가 밥을 이렇게 얹어서, 밥 위에 얹어서 비벼 드시면 돼요. 어우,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나갈 때 여기 이렇게 파를 좀 뿌려주시면 이 음식은 손을 대지 않은 음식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여기다 깨도 좀 이렇게 솔솔 뿌려볼까요? 이렇게 해서 제가 가지 덮밥을 만들어 봤어요. 자, 여러분도 이렇게 해서 맛있는 한 끼 식사 어떠세요? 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도 부탁합니다.